여기 수국화 백합이 아름답게 피어 있는데, 그리고 또 두 소나무가 아름답게 이렇게, 어, 가꾸어져 있습니다. 그 중심에 누가 계시냐면 공베르 신부님이 계십니다. 공베르 신부님은, 어, 안법학교 설립자이십니다. 천구백 년도 유월 이십사일 날 사제서품 받으시고 천구백 년 유월, 시월 십구일 날, 어, 안성에 오셔서 본당 신부님을 함께 해주셨고, 어, 천구백구 년 일월 이십오일 날 안법고등학교를 설립하신 신부님이십니다. 신부님은 당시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교육에 대한 마인드를 설정해 주시고, 특별히 지역 유지분들이 한일 합방과 그 일제의 침략이 시작된 시절에 그 민족 정신을 함양하기 위한 학교를 만들어 주기를 원하자 한 육 개월, 일 년 고민한 다음에 학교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면서 지역 사회의 복음화를 위해서 함께 해주셨고, 또 신부님은 또 수녀님들과 함께 하면서 여학생도 함께 받아주셨습니다. 그래서 교육사업 함께 해주시고, 천상 시민교육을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프랑스 분이셨지만 한국인보다 더 한국인답게 그 모든 것을 함께 해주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국어와 한문과 그리고 역사를 중요시 여겼고, 교리 공부도 친히 해주시면서, 어, 복음화 활동에 함께 해주셨던 그런 분으로서, 어, 교육에 있어서는 전인 교육을 함께 해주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그리고 여기 당신의 약력이 이렇게 서-, 소개되고 있는데, 약력 안, 약력을 설명하면서 뭐가 되어 있냐면 안성의 별, 세상의 빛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성 사람들에게 빛이 되라고 교육을 함께 해주셨고, 안성 분들에게 맛있는 포도도 이렇게 선물해 주셨고, 그리고 신신농사법도 알려주셨고, 그리고 이, 그 삼일 독립운동 때, 어, 민족의 그 독립운동을 어떻게 하면 해, 해야 되는지, 평화적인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정신적 지주를 함께 나눠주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안성맞춤 랜드에 가면 신부님의 동상과는 좀 다른 모습이지만 그 안성을 빛낸 인물 사 인, 가운데 한 분으로 모셔져 있습니다. 그래서 안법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안성성당, 그리고 안성의 가장 큰 그 공원인 안성맞춤 랜드의 그 안성을 빛낸 인물로 남아있고, 지금은 육이오 때 순, 순교하신 곳으로 어, 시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시복이 다, 과정이 다 정리되고 시, 시복 복자가 되면 안성과 그 남한 그리고 북한에서도 함께하는 대한민국의 어엿한 그 성인의 역할을 함께 해주시면서 하늘나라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라 봅니다. 신부님, 지금도 하늘나라에서 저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죠? 학생들이 무럭무럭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찾는 곳은 많은 분들 앞으로 이렇게 신부님이 복자가 되고 한다면 그것도 하나의 순례지가 성지처럼 가꿔질 겁니다. 여러분들이 오셔서 한번 순례해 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원 안법 투어, 원달러 투어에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